안녕하십니까. 나주시장으로 일하고 있는 강인규입니다. 아시아투데이의 창간 16주년을 12만 나주 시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정론직필의 정신으로 공정한 뉴스를 전하기 위해 애쓰시는 아시아투데이 임직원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아시아투데이는 2005년 창간 이래 지속적인 혁신으로 뉴스의 새 지평을 열고 국가와 국민을 위한 언론으로서 자리매김해 왔습니다. 사실에 기초한 정확한 분석과 발빠른 보도는 물론 이웃들의 소소한 이야기에도 귀 기울이는 따뜻한 기사로 지역민들과 호흡하며 신뢰받는 언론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시정 발전을 위한 합리적 비판과 감시를 통해 국가 발전을 위한 등불이 되어주시길 기원하며 다시 한번 아시아투데이 창간 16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